안녕하세요. 빅돌쌤입니다. 오늘은 참깨농사 갈무리를 할까 합니다. 봄에 텃밭에 참깨를 정말 한 줌도 안 되게 심었었는데 와, 10배, 20배도 넘는 깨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깨알이 정말 깨알깨알 사랑스럽기도 합니다. 참 신기하죠? 자, 지금부터 깨를 한번 털어볼게요. 엄마, 그거 뭐 하는 건지 아나?
깨뜨는 거 아이가?
깨 털어봤나?
옛날에 떨어봤지?
옛날에 언제?
어. 콜때기.
클 때, 결혼하기 전에.
어. 어. 자, 다 떴네.
잘한다.
이제 나가 모습을 옛날에 내가 이거 손에서 하면서 얼마나 뭐 했는데.
그러니까 옛날에는 잘했는데 엄마가 요새 자꾸 기억도 없고 옛날 걸 잊어본 깨는 하나. 이거 깨 털면 얼마나 나오겠노?
언제 나올지 그건 안 모르지.
잘 모르나?
<laughs>
맞춰보게 하자. 나는 2대. 엄마는?
도대체 안 나온다.
아, 2대 안 나오나? 희망사항이다. 2대 나오기를. <laughs> 깨소금 해가 나중에 나눠 먹자. <laughs> 노래 한 가락 하면서 해봐라. 와.
소금은 나는 안 줘도 되고.
깨소금은 엄마 많이 먹잖아. 어이구, 깨가 엄마 서리도 넘겠는데. 그자?
<laughs>
깨 서리 넘는다.
그러지 않는다. 키가 있으면 뭐 까불만 희한한데.
어디 빌리 오야 되겠다. 키를.
그대가 들으면
어머님 쓰시던 게 있었는데.
있으면 찾아봐라.
그 하는 거 많이 잡붙나?
어?
하는 거 안 잡부고 되나 해본 깨네.
돼지 이걸 만들지.
참 요새 귀한 장면이다, 엄마. 고모들한테 보내줘야 되겠다.
와,
이거 하는 거.
와.
요새 이런 거 보기 힘들다, 이가.
보자, 좀 날아가나 보자. 보자, 보자. 어, 아까보다 이건 깨끗하다.
야, 씻어보라. <laughs> 아니, 힘들게 너무 커지니까 쏟아버립니까? 어?
<laughs> 사위하고 장모가 깨 한 포를 지키기 위해서 다투고 <laughs> 있는 장면입니다.
사회가 힘들게 농사지는데 다 써서 내버려.
깨를 다 갈무리 하니까 제가 예상했던 대로 한 2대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와, 부자 된 기분입니다. 옆에는 빨간 고추도 조금 또 땄고요. 와, 이래서 농사 짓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